<laughs> 행복, 사랑해요. <laughs> 네, 안 힘드셨어요? 준비하는데? 어, 나는 <laughs> 힘들었는데 여러분들 <laughs> 앞에 있으니까 아이, 정말 무대에 올라가니까 또 힘, 힘나더라고. <laughs> 네, 정신이 없어갖고 밥을 못 먹었어요, 오늘. 네, 이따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식사들은 하셨나요? 밥 못 먹었죠? 그러니까 왜 이러는 거야? <laughs> 똑같이 지금 밥 못 먹고 다니는구만. 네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그 가수의 그 팬입니다, 여러분. 그쵸? 네. 두 군데 하는데 힘드신 거 아니죠? 괜찮, 괜찮죠? 네, 저도 여러분 힘내서 할게요. 그쵸? 여러분 사랑합니다. 비도 오랜만에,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이제, 네, 퇴근길 하니까 너무 좋죠? <laughs> 자주 해달라고요? 네, 할 수 있으면은, 네, 이렇게 여기 지금 공간이 이렇게 넓어갖고 오늘은 할 수 있는데 이게.